가끔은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 숫자 하나가 전 세계에 엄청난 연쇄 반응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었는데요. 이 숫자 하나가 어떻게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를 흔들었는지 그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숫자 칠백십팔만 일천입니다. 언뜻 보면 그냥 평범한 숫자 같죠? 하지만 오늘 전 세계 금융계를 들썩이게 만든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게 대체 뭘 의미하냐면요. 네, 이건 미국의 칠월 구인 건수, 그러니까 일자리가 이만큼 비어있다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근데 이게 무려 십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뚝 떨어진 거예요. 미국 경제가 확실히 식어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인 셈이죠. 자, 그럼 이 숫자 뒤에 대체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 보고서를 아주 탈탈 털어서 미국 경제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졸츠, 즉 구인 이직 보고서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구인 건수가 확 줄었다는 겁니다. 특히 헬스케어, 소매, 레저 분야에서 일자리가 많이 줄었어요. 가장 큰 원인으로는 이 무역 정책의 불확실성이 꼽히는데요. 한마디로 기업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람 뽑는 걸 주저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죠. 아, 근데 긍정적인 부분도 하나 있긴 합니다. 다행히 해고율 자체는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전문가들은 이걸 훨씬 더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르네상스 매크로 리서치 같은 곳에서는 이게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앞으로 고용시장이 더 나빠질 거라는 중요한 경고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거든요. 자, 경제에는 안 좋은 소식인데 시장은 여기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여기가 정말 재밌는 부분입니다. 투자자들은 이 나쁜 소식을 오히려 좋은 소식으로 해석했거든요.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시장의 반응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경제가 안 좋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투자자들은 아, 그럼 연준이 가만히 있지 않겠구나. 경기 살리려고 금리를 내리겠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바로 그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오르고 반대로 미국 달러의 가치는 떨어진 겁니다. 무려 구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시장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얼마나 강하게 확신하는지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숫자죠. 씨엠이 FedWatch라는 툴을 보면요. 투자자들은 이제 구월에 금리 내리는 걸 거의 뭐 정해진 수순으로 보고 있어요. 경제를 살리기 위한 부양책에 거의 모든 걸 걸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연준도 똑같이 생각하는 건 절대 아니죠. 시장은 이미 답을 정해놨지만 정작 결정을 내려야 할 연준 내부에서는 지금 다음 수를 두고 아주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연준 내부는 지금 딱 두 진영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월러 이사 같은 비둘기파는 경제가 이렇게 안 좋으니 구월부터 시작해서 금리를 여러 번 내려야 한다고 주장하고요. 반면에 애틀란타 연은의 보스틱 총재 같은 매파는 아직 인플레이션 위험이 남아있으니 올해는 딱 한 번 정도만 내리는 게 적절하다고 아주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죠. 연준의 고민을 더 깊게 만드는 데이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조사를 해보니까 미국 근로자들의 재정 상태가 점점 나빠지고 있고요. 피더블유씨는 올 연말 소비가 팬데믹 이후 가장 크게 줄어들 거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이런 지표들은 전부 금리를 내려야 한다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죠. 자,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까요? 미국 경제가 이렇게 주춤하는 동안 세계 다른 주요 국가들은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을 한번 보시죠. 미국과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팔월 서비스업 경기가 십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었어요. 여름 휴가철 덕분에 내수도 살아나고 해외 수주도 잘 되면서 경제에 활력이 넘치는 모습입니다. 일본은 더 흥미롭습니다. 미국은 금리를 내릴까 말까 고민하는데 일본은행 총재는 오히려 금리를 계속 올릴 수도 있다는 신호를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완화가 아니라 긴축 방향으로 가려는 거죠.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에너지 시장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오펙 플러스, 즉 주요 산유국들이 원유 공급을 늘릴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국제유가가 벌써부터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게 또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는 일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단기적인 시장 반응 너머에 있는 좀 더 복잡하고 장기적인 위험 요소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진짜 걱정하는 부분들이죠. 블룸버그는 미국의 관세 정책이 장기적으로 경제의 발목을 잡을 거라고 지적합니다. 이 관세 때문에 불확실성이 커져서 기업들이 투자나 고용을 꺼리게 되고요. 더 큰 문제는 정부가 이 관세로 벌어들이는 돈이 연간 오천억 달러나 되다 보니까 이 수입에 중독돼서 정책을 바꾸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조금 복잡한 이야기인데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달러가 약세잖아요. 그럼 다른 통화들은 강세가 되어야 하는데 중국이 이 틈을 타서 유럽의 유로화에 대해 자기네 돈, 위안화 가치를 의도적으로 낮게 유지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왜냐고요? 유럽 시장에서 자기들 수출품 가격을 더 싸게 만들어서 이득을 보려는 거죠. 파이낸셜 타임스는 중국의 글로벌 전략에 대해 아주 비판적인 시각을 보입니다. 겉으로는 우리는 국제법도 잘 지키고 자유무역을 지지해요 라고 말하지만 실제 행동을 보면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무역 장벽을 세우고 국제기구에 대한 영향력을 키우려고 한다는 거죠. 말과 행동이 다른 이중적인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미국이라는 세계 경제의 엔진은 식어가고 있는데 다른 글로벌 리스크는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이 복잡한 상황.
과연 전 세계 정책 결정자들이 이 모든 난기류를 뚫고 우리 경제를 안전하게 연착륙시킬 수 있을까요? 앞으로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